자, 그래서 final field와 자, 상수에서 final field 어, 이제 설명인데 이제 final field는 예, 최종적인 값을 갖고 있는 필드다 또는 값을 변경할 수 있는 필드다 이렇게 해서 설명할 수 있고요. 실제 이제 final field에 딱 한번 일 회 값을 저장할 수가 있어요. 뭐 일 회 저장한다는 게 아니라 일단은 일 회 한번 저장하면 그 후에는 변경할 수가 없습니다. 값을. 예. 그래서 어, 우리가 값을 한 번을 딱 주면 그 값을 계속 보존하는 필드가 final field입니다. 그래서 다른 값을 바꿀 수가 없다. 다른 값으로 한번 어? 값을 초기화 한번 하- 하면 예, 다른 바- 값으로 변경할 수가 없다. 예, 이게 이제 final field입니다. 그래서 이제 코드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어, 필드 선언 시에 final 예, 어, 필드를 이렇게 이제 초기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처음에 이제 final field가 초기화되지 않았을 경우에 생성자, 예, 생성자를 통해서 요 final field를 예, 초기화해 주는 방법이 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뒤에 어, 예. Final field는 이제 앞에서 제가 예, 이제 설명드렸고요. 한번 값을 탁 넣을 수는 있는데 일단 한 번만 넣을 수 있죠. 그죠? 한번 탁 넣으면 그 다음부터는 값을 변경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변경을 할 수 없고요. 읽어내는 거는 뭐 우리가 예, 값이 어떤 값이 들어있는지 읽어내는 거는 뭐, 뭐 무한대로 읽어낼 수 있어요. 예. 근데 값 자체를 다른 값으로 이렇게 예, 어, 바꿀 수가 없다는 거죠. 예. 우리 이제 변수 예를 들면 변수는 기본적으로 값을 하나를 기억하지만 변수가 있을 때 처음에 삼을 넣었다가 예, 새로운 값 오를 탁 집어넣게 되면 기존에 삼은 없어지고 오가 탁 들어가죠. 근데 final field는 처음에 예, 처음에 자, 초기 값을 삼을 탁 넣어줬다. 변수, 어, final field 안에 어, 이후에 오라는 값을 어, 나 삼을 예, 오로 바꾸고 싶어 해서 final field죠. Final field. 어, final field에다 오를 탁 누르고 보면 안 돼. 예, 딱 떠버립니다. 그래서 어, final 키워드 사용해서 예, final field 사용하는 거 앞에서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볼게. 자, 우리 이제 앞에서 정적 멤, 멤버, 예, 그러니까 static 멤버, static field와 어, static method에 대해서 배웠는데, 그 개념하고 예, 그 개념하고 final 개념하고 합쳐 놓으면 예, 상수라 우리가 상수라고 부르는 예, 자바에서는 예, 상수 만들고자 할 때 요 어, static final 혹은 요거 이제 위치 바꿔도 됩니다. final static 하거나 하다 한- 한다든지 static final 하든지 요 띄어쓰기 하고요. 스, static final도 되고요. final static도 됩니다. 이거 자, 띄어쓰기 되어 있는 거 단어 이게 명령이 두 개가 합쳐져 가지고요. 이렇게 같이 쓰는 거예요. 근데 요거 붙이면 안 되고 예. 예, static final 혹은 final static 예, 이렇게 이제 앞에다가 붙여서 쓸 수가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요 static final이라고 됐으니까 요 static final이라는 키워드를 쓰게 되면 자, 상수를 선언할 수가 있게 된다. 자, 상수라는 것은 예, 우리가 변수, 상수 얘기했잖아요. 그죠? 변수, 예, 상수. 예. 변수는 변하는 수. 어, 어떤 이제 변수가 있으면 여기에 이를 넣으면 이가 저장되고 삼을 넣으면 삼이 저장되고, 그죠? 항상 요 변수의 값은 바뀌게 돼 있습니다. 그죠? 근데 상수는 자, 어떤 값을 탁 넣으면요. 어, 요 상수 값을 한번 딱 집어넣으면 얘는 못 바꿔. 예. 이게 상수죠. 그래서 또 이제 상수라고 우리가 사, 사용하는 게 그 파이, 예. 우리가 Math, 어, Math 클래스 안에 선언되어 있는 대문자로 이렇게 파이. 어, 이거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하시는 분 있어요. 근데 이거 말고 그러면 그 이거 기억나실 거예요. Integer wrapper 클래스에 자, max. 그러니까 그 실제 integer 값이 그 최대 값이 얼마를 가질 수 있는지 예, 상수 있었습니다. 그죠? max value, 그다음에 뭐 min value 해가지고 예, 그런 값이 있었죠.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이게 이제 대문자로 이렇게 작성이 되어 있었는데 이게 이제 상수입니다. 어. 그래서 이런 상수를 우리가 예, 선언해서 예, 사용할 수 있는데 그때 이제 static final 요 키워드를 사용하게 된다. 자, 밑에 이제 설명 또 볼게요. 자, 상수는 뭐와 같으냐? 정적 final 필드다. Final 필드는 바로 앞에서 설명드렸죠. 예. 딱 일 회 초기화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어, 값을 예, 딱 한번 넣어줄 수 있고요. 변경은 할 수 없다. 그죠?
그런데 앞에 static 정적이 붙으면 어떻게 돼요? 얘는 정적 멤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객체를 만들어서 쓰, 쓰는 게 아니고 instance를 예, 만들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new 해가지고 객체 안 만들고 쓴다 그랬죠. 그죠? 예, 그래서 정적 final 필드 하면 클래스명 그 다음에 dot 연산자 클래스명 점 여, 도, 어, 클래스명 점 해가지고 뒤에다가 예, 어, 상수 이름으로 바로 접근해서 어, 사용할 수 있는 예, 것이다. 요걸 이제 상수를 풀어서 이렇게 이제 설명할 수 있다는 거죠. 정적 final 필드가 상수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앞에서 자, final 필드, 자, 요거는 이제 객체마다 가지는 불변의 instance 필드다라고 했죠. 어, 객체마다 가진다. 예. 객체마다 어, 정, 요 static이 안 붙으면 예, 객체마다 다 가지고 어, 있을 수 있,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어, 불변의 instance 필드로 사용이 되는데 앞에 static 어, 이걸 붙여버리면 예, 어, 요거는 이제 객체마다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예, 요 우리가 method 영역이라고 해서요. static 멤버들은 method 영역에 등록이 됩니다. 그죠? 예, static은 객체마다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여기는 이제 객체마다 가지고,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method 영역 나오죠. 그죠? 예, 이게 이제 저장되는 로딩이 되는 곳이 method 영역에 클래스별로 관리되는 불변의 정적 필드가 된다. 예. 저장되는 위치도 달라진답니다. 앞에 딱 이렇게 static이 들어가기 때문에 final만 있을 때는 예, 어, 바꿀 수 없는 어떤 필드 값이 값으로 객체마다 다 가질 수 있는데 앞에 static이 붙어버리면 예, 객체마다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예, 요거는 예, 클래스 쪽에 붙어 있는 예, 그런 이제 어, 필드가 됩니다. 그죠? 어, 필드인데 static 필드가 되는 거죠. 스파이, 어, 그래서 어 그리고 에, static 멤버, 그러니까 static 필드나 이런 것들은 공용 데이터로 사용한다. 요것도 예, 앞 시간에 설명드린 거예요. 예, 오늘 앞 시간에 설명드린 겁니다. 공용 데이터로 사용이 될 수 있다. 그래서 instance 필드들은 객체들이 따로따로 어, 자기 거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고, 그죠? 예. 객체들이 서로 공유해서 쓰는 데이터들은 static 필드로 예, 선언해서 쓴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예. 아, 앞에서 나왔다 그러는데 잘 기억은 안 나고, 그죠? 예, 그렇습니다. 이게 한번 들으면 탁 이렇게 기억날, 들을 때는 뭔지 이렇게 기억은 나는데 좀 시간 또 지나서 또 예, 보면 예, 기억이 또 잘 안 나요. 예. 그래서 이거 뭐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봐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밑에 이제 자, 이제 상수 이름 정해 줄 때, 자, 그러면 이제 static final 키워드 상에서 상수를 이제 우리가 선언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수 이름 정해 줄 때 상수 이름은 전부 대문자로 작성해. 자, 이게 이제 문법이죠. 예. 대문자로 작성하라 되어 있습니다. 그죠? 상수의 이름은 대문자로 작성합니다. 자, 그리고 그 상수 이름을 정해줄 때 하나, 하나의 다, 단어로 상수명이 탁 나오면 그냥 대문자 하고 끝나는데, 상수명을 만들어 주는데 여러 개의 단어가 연결이 돼서 하나의 상수명이 된다 하면, 예, 요 단어 다른 단어라는 게 여러 개의 단어 얘기하죠. 어, 결합돼서 예, 두 개 혹은 세 개의 단어가 결합이 돼서 상수명이 된다, 상수 이름이 된다 할 때는 요 단어와 단어 사이에 언더바, 예, 밑줄을 넣어 가지고 예, 상수명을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static final 사용해서 상- 상수 선언하는 부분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죠? 예. 자, 그래서 음, 일단 여기까지 일단 끊고요. 예, 끊고 이제 실습을 예, 요 상수 어, static final 키워드 상에서 상수 선언하고 사용하고 이런 것들이죠. 저 특징들 어, 같은 거 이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